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주기도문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주기도문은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꼭 알아야 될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이야기한 사도신경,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십계명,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가르쳐준 주기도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은 그냥 예배 끝날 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야 그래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지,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지 라고 하는 마음가짐으로 주기도문을 외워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그 주기도문의 내용보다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주기도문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거기에 맞게 어떤 기도의 내용이 이게 변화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무엇인가 부모님께 요구할 때 부모님이 어떤 분인지에 따라서 우리가 요구하는 내용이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돈이 많은 분이라면 우리가 부모님한테 조금 더 비싼 걸 요구할 수 있죠. 근데 그렇지 못하면 조금 더 비싼 걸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부모님한테 이렇게 요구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엄마, 나 공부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나한테 지혜 좀 주세요. 나 지금 학교에서 공부 잘 못하는데 엄마가 나한테 좀 지혜 좀 주세요. 아, 지혜 안 주면 우리 엄마 아니야. 여러분, 이런 거 요구하는 부모, 그 친구들 없죠? 엄마, 나 지금 운동하고 싶은데 나 운동 능력이 부족하니까 나 운동 능력 좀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부모님께 요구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 그렇죠? 부모님은 그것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부모님한테 요구하는 것은 부모님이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요구하는 거죠. 아, 이 정도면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나한테 할 수 있어. 그 정도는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엄마 아빠가 할 수 없는 이상의 것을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는데 과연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나와 어떤 관계에 있고 하나님이 어떤 능력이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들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중요한 것은 아버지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를 너무너무나 사랑하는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에 관심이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고자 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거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단 중요한 건 뭐냐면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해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님한테 요구한다고 다 주진 않잖아요. 부모님 모실 때 필요하다 싶으면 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은 아버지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은 아버지긴 아버지인데 어떤 아버지죠? 우리 아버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옆에 있는 친구들, 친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생활하다 보면 관계가 별로 안 좋은 친구들도 있어요. 나를 힘들게 만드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친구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이 친구 좀 나쁘게 해주세요. 이런 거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옆에 사람이 힘들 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원하고, 그리고 무엇인가 아플 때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는 이런 것들을 원하신다라고 지난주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네. 아, 기억나시죠? 반응 좀 해주세요. 네. 자, 오늘은 네, 뭘 이야기를 하냐면요, 하늘에 계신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어디 계세요? 하늘에 계십니다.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히 하늘에 계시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당연한 것을 얘기하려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하늘이라고 하는 장소에 계신 분이다, 이것을 얘기하고 싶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할 때 이 하늘에 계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늘이라는 것을 먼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는 하늘 이야기하면 그냥 하늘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이 쓰여졌던 그 유대인들은 하늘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늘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냥 하늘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은 복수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수 하늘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거기 보면 이 사도 바울이, 예, 바울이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제 성경책 신약 이백구십구 쪽에 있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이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십사 년 전에, 지금 이 서신을 쓰고 있는 십사 년 전에 자기가 셋째 하늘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셋째 하늘이 어디죠? 우리가 볼 때는 하늘은 그냥 하나잖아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생각 가운데는 하늘은 세 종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볼 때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이라고 하지만 하늘들에 계신 하나님이거든요. 그때 세 하늘은 뭐냐면요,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하늘은 우리가 이제 눈에 보이는 새들이 날아다니는 그 대기권, 그리고 눈에 보이는 하늘이 첫 번째 하늘입니다. 두 번째 하늘은 뭐냐면 그 영들이, 특별히 마귀가 장악하고 있는 하늘, 그 하늘이 두 번째 하늘이에요. 근데 그 위에 하늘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있어요. 그곳은 마귀들이 감히 올라갈 수 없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바로 세 번째 하늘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셋째 하늘에 갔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눈에 보이는 여기 그리고 마귀들이 있는 그런 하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우리가 얘기하는 그 천국, 거기를 갔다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 바로 이 하나님이 존재하는 이 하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늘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사극을 보면, 사극에 보면 왕들이 거하는 궁전이 있잖아요. 그 궁전이 있는데 궁전에 딱 들어가면 그 왕들과 대신들이 함께 회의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 회의하는 곳 가장 위에 의자가 하나 있죠. 그 의자는 누구만 앉을 수 있습니까? 왕만 앉을 수 있어요. 이 왕. 만약에 대신 중에 한 명이 야, 저 위에 있는 의자에 내가 좀 앉아봤으면 좋겠다 라고 해가지고 아무도 없을 때 그 의자에 그냥 한번 앉아요. 근데 그 모습을 왕이 봤어요. 왕이 딱 보면 야, 그래, 내 의자에 한번 앉고 싶구나. 그래, 한번 앉아봐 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아니면 저놈이 내 자리를 넘본다고 그래서 당장 능지처참을 합니까? 능지처참을 하죠. 뭐냐면 그 자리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권력과 관련이 있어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위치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왕자는 아무나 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왕은 왕좌에 앉아야 되고, 그리고 나머지 대신들은 왕좌에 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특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위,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있어요. 누구도 하늘에 있을 수 없습니다. 누구만 하늘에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만 하늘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계신다라는 것은, 그래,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지 우리는 땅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냥 하늘이라고 하는 장소에 계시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말씀을 이제 찾아볼게요. 그러면 하늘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무도 대적할 수 없는 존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역대하 이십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역대하 이십 장 육 절 말씀. 자, 역대하는 이제 구약에 있습니다. 구약에. 자, 역대하 이십 장 육 절입니다. 자, 제 성경책 구약 육백팔십일 쪽에 있습니다. 자, 역대하 이십 장 육 절 말씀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아멘. 여기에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이죠? 하늘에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하나님이신 분이 어떤 뜻이 있냐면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도 하나님과 맞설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능력과 권세가 있기 때문에 누구도 하나님을 대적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편 말씀도 한번 볼까요? 우리 시편 이 절 일 절부터 사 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편 이 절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이에요. 자, 제 성경책 구약 팔백오 쪽에 있습니다. 자, 시편 이 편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한 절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문화들이 나서며 하나님께서 깨하여 여호와의 왕들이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아멘. 이거는 뭐냐면 이 열방들, 이 나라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세상의 강력한 나라들이 서로서로 연합해서 야, 우리 하나님을 대적하자. 하나님을 믿는 그 나라를 대적해서 그 나라를 없애자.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그 뜻을 우리가 꺾어버리자. 이렇게 하면서 그들이 서로서로 규합을 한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모습을 본 거예요. 그들을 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 절에 이야기하죠. 하늘에 계신 이가, 그죠? 하늘에 계신 우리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볼 때 너무 웃긴 거예요. 야, 너희들이 나를 대적한다고? 너희들이 내 뜻을 꺾는다고? 야, 말도 하지 마. 야, 그것은 너무나 웃긴 일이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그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 편이 되시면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어떤 누구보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이 하늘에 계신 이라는 뜻이 담고 있는 의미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시편 말씀도 한번 볼까요? 시편 백십오 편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시편 백십오 편 삼 절 말씀입니다. 자, 시편 백십오 편 삼 절, 제 성경책으로 구약 팔백팔십팔 쪽에 있습니다. 자, 함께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아멘. 여기도 이야기하죠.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다고요? 하늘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이 있어요. 그 계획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겁니다. 근데 그 계획대로 가는데 사람들이 자꾸만 방해해. 사람들이 자꾸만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것을 막아서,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 막아서는 사람들 때문에 계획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절대 안 바뀐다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일들을 계속해서 추진해 나가시고 누구도 그 앞길을 바꿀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데 함께 동참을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자꾸만 막아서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것과 관계가 없는 것들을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것을 자꾸만 막는 기도를 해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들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것과 같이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데, 자꾸만 내가 하는 생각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다른 생각들을 해요. 내가 가는 행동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다른 행동을 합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하나님은 내 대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냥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하나님은요, 절대적인 능력을 가진 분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통치하는 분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어떤 걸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하지 않는 것을 기도하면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그 원하지 않는 것을 들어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럴 때는 어, 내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지? 나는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 하나님의 뜻과 그것이 관계가 없으면, 하나님의 뜻과 그것이 연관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안 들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께 기도해도, 아무리 하나님께 간절히 요청해도 하나님의 뜻과 관련이 되어야 기도할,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한번 네, 볼게요. 우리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야고보서 삼, 어, 사 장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는 신약에 있습니다. 자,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 제 성경책 신약 삼백칠십사 쪽에 있습니다. 자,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아멘. 여기 보면 야고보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열심히 구했는데 받지를 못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줄 수도 있는데 안 들어주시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 정욕으로 쓰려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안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엘리야라고 한 선지자 아시죠? 엘리야라고 한 선지자가 이제 기도해서 하늘에서 비가 이제 그쳤어요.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 이스라엘 땅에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죠. 비가 내리지 않으면 가축들이 물을 마시지 못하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밥은 오랫동안 안 먹어도 괜찮지만 물은 삼, 사일만 안 먹으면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물은 너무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이 있어야 농사도 지을 수 있고 물이 있어야 가축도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농사를 짓는 사람들 또 가축을 키우는 사람들은 이 가뭄이 계속 지속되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겠죠. 진짜 열심히 기도했을 겁니다. 하나님께 정말로 하나님 비를 내려주지 않으면 농작물 다 죽습니다. 또 이런 짐승들 다 죽습니다. 진짜 열심히 기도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삼 년 육 개월 동안 열심히 기도했는데 비가 내렸어요? 안 내렸어요? 안 내렸죠. 그런데 삼 년 육 개월 후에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때 비를, 비가 내렸죠. 우리가 그걸 보면서 이 엘리야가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비를 하나님께서 내려주셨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뭐라고 이야기냐면 됐다, 이제 내가 비를 내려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엘리야가 하나님의 뜻이 없는데 그냥 혼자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 비를 내려주세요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비가 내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엘리야를 보낼 때 뭐라고 하냐면 내가 비를 내려주겠다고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그 뜻과 관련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했기 때문에 비가 내려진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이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의 필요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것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능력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십니다. 근데 기도하는데 안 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으면 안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잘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기도하며 우리가 그렇게 간구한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줄 뿐만이 아니라 주기도문 뒤에서 보면 일용할 양식, 일용할 양식을 뭐냐, 우리가 생활할 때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때 힘든 것들, 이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같이 보았지만 마지막으로 말씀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우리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삼십사 절 말씀 예, 함께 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 예, 신약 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신약 구 페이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예, 봉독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이게 주기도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뭐죠? 먼저 뭘 구해요? 하나님을 위해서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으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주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저희 딸 사랑이가 엄청 이쁜 짓을 했어요. 예, 다른 게 아니라 이제 밥을 먹고 나면 이제 반찬 뚜껑을 닫잖아요. 근데 밥을 다 먹는데 그 사랑이가 반찬 뚜껑을 스스로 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데 가면 가가지고 놀고 그러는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볼 때. 야, 사랑아, 네가 그렇게 커가지고 반찬 뚜껑도 닫았어? 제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뭐 한 줄 아십니까? 사랑아, 나가자. 아빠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그래가지고 바로 데리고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사줬어요. 왜냐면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원하는 것을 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 딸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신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우리한테 해주고 싶은 게 있는 겁니다. 근데 그 해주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합니다, 저거 필요합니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관심을 갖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뭐냐면, 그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예수님이 주기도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기도문 이제 다음 주에 보면 이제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이제 살펴볼 겁니다. 그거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주기도문을 외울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바로 알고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먼저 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요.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온 땅에